심지어 뿌데이는 진화도 없어서 답이 어뷰네 크크크.
건네주다. 뿌댕이. 뿌댕이는 이미 뿡댕이의 알을 지니고 있다. 두 도구를 교환하겠습니까?
트레이너 잘못 맞는데? 도구를 절대 주지 마.
뿌댕이에게서 뿡댕이의 알을 가져와서 <laughs> 손질 공격 손톱에게 주었다.
제작자님, 우리 때문에 타비가 힘들면 안 돼요. 뿌데이 버프해주세요.
뿡댕이에게서 압수한 알. 상점에서 비싸게 팔린다. 절대 줄여서 불리지 말걸.
여기는 우리 알이 있어?
팔아야겠다.
뭐?
팔러 가야지. <laughs>
돌려다오.
뿡댕이의 알. 안녕하세요. 물건을 팔러 왔거든요.
알 다시 돌려줘요.
아, 여기 있습니다. 뿡댕이의 알이 5,000원이에요, 여러분.
콩알 가져가지 마라 팔지 마라.
이건 팔아야지. 아니, 5,000원이야. 팔아야지.
돌려줘.
캬! 뿡댕이 알을 넘겨주고 5,000원을 판다.
너 그거 뽕신매매야.
아, 좋은데? 개이득인데?